봐. 이런 원이 있어요. 중심이 있고 중심각, 원주각, 반지름, 이등변 삼각형 AABB, 2A 더하기 2B죠. 각 APB는 2분의 1의 각 AOB가 되죠. 그렇죠? 원주각은 중심각의 반. 그럼 중심각이 똑같으면 원주각도 똑같다는 얘기죠. 이렇게. 그렇죠? 이렇게, 이렇게. 그렇죠? AOB는 똑같아야 되니까 APB하고 각 AQB는 모두 AOB가 되겠죠. 그렇죠? 그럼 요 그림에서 보면 이렇게 삼각형이 있다고 쳐봅시다. 각 ACD는 각 ABD하고 같아요. 그렇죠? 그러면 각 APC와 각 DPB는 맞꼭지각인 거죠. 그래서 이거 AA 닮음이에요. 삼각형 ACP와 삼각형 ACP와 DBP가 AA 닮음이죠. 그죠? 그래서 PC 대 PB는 PA 대 PD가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정리하면 PA 곱하기 PB는 PC 곱하기 PD입니다. 외울 필요 없겠죠? 네. 닮음만 찾아서 하시면 돼요. 네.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중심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AA, BB, CC, DD. 두 개씩 더해서 360도니까 한 개씩 더하면 180도. 그렇죠? A, B, C, D 이렇게 합한 이렇게. 그렇죠? 마주보는 각이 하면 180도죠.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가 A, 여기 180도 빼기 A. 그럼 여기 A가 되죠. 각 APC와 각 DPB가 같고요. 각 PCA와 각 PBD가 같아서 AA 닮으면 돼요. 삼각형 PCA와 삼각형 PBD가 닮았어요. 그죠? 그래서 PC 대 B는 PA 대 PD가 됩니다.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PA 곱하기 PB는 PC 곱하기 PD가 됩니다. 이것도 외우실 필요는 없고요. 이것만 찾으시면 됩니다.